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차는 나오자마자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내가 비싼 돈 주고 이런 신차의 감성, 야, 나 나오자마자 이거 뽑았다, 이런 걸 누리려면 신차는 나오자마자 뽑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하고요. 중고차는 가성비입니다. 가성비. 그러니까 같은 차라면 마지막 연식, 늦은 연식의 차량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근데 이런 게 참 가성비거든요. 와, 끝내주죠. 여러분, 이거 천오백만 원도 안 합니다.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형이에요. 이게 제가 알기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인가 나왔을 거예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면 거의 끝바지, 막바지의 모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세대, 일 세대의 케이 나인 모델이랑은 똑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십칠 년도 모델은 가져가실 수 있는 걸 전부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내비게이션도 당연히 최신형 인터페이스의 기아 내비게이션, 유보 기능, 원격 시동 전부 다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뭐 추가적으로 안쪽에 전자기어봉 이런 것들, 헤드업 디스플레이, 케이 나인 차량이니까 안마 시트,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이런 거 전부 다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일 세대 케이 나인과 겉모습, 내장재는 비슷하게 생겼을지언정 안쪽에 들어가는 옵션은 훨씬 최신형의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 세대의 더 뉴 케이 나인입니다. 이 차량 천사백구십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할 건데요. 이 차량 먼저 장점으로는 키로수가 현재 약 십칠만 킬로가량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너 십칠만 킬로를 지금 장점이라고 말하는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제네시스 디에이치 십칠만 킬로 가격이랑 비슷하게 나왔는데 이 더 뉴 케이 나인은요, 연식이 다릅니다. 이천십칠 년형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네시스 디에이치 초창기 모델 이 가격에 가져가셔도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런 거 누리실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전부 다 누리면서 한 단계 위급의 기아에서 가장 좋은 케이 나인 모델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삼 점 삼의 이그제큐티브 모델로 나와 있고요. 제가 아까 소개 안 시켜드렸던 앞쪽에 around view까지 카메라 들어가 있죠. 전부 다 누릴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능 기록부 옆에다 띄워드리면 외판부 단순 교환밖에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으니까 사고 걱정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앞쪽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세대 케이 나인과 제가 바뀐 게 많이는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바뀐 부분들 하나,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먼저 앞쪽에 그릴이 변경이 됐습니다. 일 세대 케이 나인 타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튜닝이 바로 이 이 세대 더뉴 케이 나인 튜닝이에요. 이 그릴을 바꾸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 크롬 그릴 멋들어지게 들어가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 감지기에 케이 나인은 할로겐 램프 이런 거 없습니다. 밝은 하얀 색깔 불빛만 나오는 차량이에요. 이쪽에서 옵션 소개해 드릴 게 많으니까 이쪽으로 오늘은 한 바퀴 돌아볼게요. 앞쪽 라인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돌팀 현상도 거의 보여지지 않을 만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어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절반가량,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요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안쪽에 드럼까지 보여지는데요. 드럼 상태까지 진짜 깔끔하게 너무나 유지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U자형으로 나와 있는 사이드 리피트 참고해 주시면 되고, 사이드 미러도 깔끔하게 빠져 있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운전석 쪽 외판 상태 한번 보면, 자, 일단 이렇게 빛을 비춰봐도 커다랗게 보여지는 큰 dent나 스크래치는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타고 내리면서 생기는 끝쪽에 이런 문콕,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도 문, 문콕으로 인한 부편 처리, 요 정도만 봐주시면 되고, 제가 옵션 때문에 이쪽으로 왔으니까 이쪽 옵션만 일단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요? 자, 기본적으로 전좌석 오토 윈도우, 전좌석 오토 윈도우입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일 열에 전부 다 당연히 들어가 있을 거고, 요 버튼이 뭐냐면요, 어, 차선을 이탈하시게 되면은 차선 이탈하는 방향으로 요 막 시트가 막 떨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너 지금 차선 이탈했어? 이거를 시트가 알려준다. 막 웅 떨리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다 봐주시면 되고, 메모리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버튼도 봐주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전후방 감지기 당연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전체적인 상태까지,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운전석, 조수석 전부 다 이렇게 방석까지 씌워가지고 안쪽 깔끔합니다. 안쪽 깔끔한데 방석까지 양쪽 다 예쁜 거 사용하셔가지고 시트에 큰 손상도 없는 차량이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케이 나인급 차량 오게 되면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뭐 쉐보레 같은 데는 잘 넣어줘요. 이 열까지 이런 버튼을 다 넣어주는데 요게 케이 나인급이나 돼야 현대 기아차는 넣어준다. 뒤에서도 그냥 버튼만 누르면 문 열고 타실 수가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잔 스크래치 거의 없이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오셔서도 여러분께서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일 세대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이 크롬 라인이 이어지지가 않아요. 이쪽에서 딱 잘린다. 근데 얘는 뒤에서 크롬 라인이 쫙 이어지기 때문에 같은 차를 타는 사람들끼리는 아, 저거 이 세대네, 신형 모델이구나, 요런 걸 보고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요 급의 대형 세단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요 전동 트렁크예요.
제네시스 가장 최상위급 기아에서는 케이 나인을 타면서 트렁크 열 때 전동 트렁크가 아니다? 조금 깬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얼마짜리 차를 타는 건데요. 이런 것까지 들어가 있고, 전차주분이 요목조목 관리를 참 잘 해놓으신 게 요거 원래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다. 전차주분이 사가지고 이렇게 수납함이랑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렇게 세모난 비상 반사판까지 보이게끔 정말 기본적이고 사소한 센스인데 이런 것들도 참 잘 해놓으셨어요. 트렁크 공간, 뭐 이 차에서 트렁크 공간 설명하는 건 사실 뭐 할 말이 없겠죠. 가장 넓은 트렁크 공간 가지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추가적인 방음판이랑 스페어 타이어, 시공구, 대형 세단이니만큼 뒤쪽에 배터리 공간까지, 아래쪽에 침수, 부식, 수리 흔적 당연히 없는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전동 트렁크. 조수석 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대형 세단은 항상 느끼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돈 있는 분들이 타는 거라서 그런지 외판 관리 상태가 대부분 좋은 경향이 있어요. 요것도 크게 보여지는 건 없고요. 여기에 부패 흔적 두 개 정도? 커다랗게 보여지는 덴트나 스크래치의 흔적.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양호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정말 잔 스크래치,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지만 중고차 시장에 나와 있는 정도로는 요 정도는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 열 한번 탑승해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열에 먼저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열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요거 한번 보세요. 아, 대박이죠? 회장님들 누워서 가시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여기가 회장님석인 거고 이 열까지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다. 요게 이렇게 되는 이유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발 뻗고 계시라고 요렇게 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것까지 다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십칠 년형입니다. 유보 기능, 뭐 유보기능, 원격 시동 이런 거 되는 거 다 아실 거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카플레이 전부 다 가능하고, 이 후석에 티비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 후석에 티비가 요 옵션 값이 기본적으로 일 세대 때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당연히 비슷한 금액대로 형성이 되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금액대에서 이 열에서 뭘 가져가셔야 되냐, 에쿠스나 뭐 옛날 차량도 마찬가지지만 이 열에 통풍 시트요. 통풍 시트, 전좌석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전좌석 전동 시트입니다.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뭐 뒤에 리어 커튼 요런 거 전동으로 당연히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공조기 뒤에까지 프로토 공조기 독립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요쪽에 다 뜨는 모습 보이시죠? 요쪽에서 뒤에서도 요렇게 다 내비게이션도 보고 미디어도 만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인터페이스 최신형으로 들어간다고. 기아에서 자주 보시던 화면이죠. 뭐 택시를 타도 기아 택시를 타면은 볼 수 있는 화면이니까 최신형의 기아 내비게이션까지 전부 다 가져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좌석 전동 시트 대박 아닌가요 진짜? 뭐 이런 윈도우 커튼 당연하게 들어가 있고요. 당연하게 전좌석 프로토 윈도우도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열도 대박이죠. 이거 천사백구십만 원이에요. 일 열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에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만 정정할게요. 죄송합니다. 조수석엔 통풍 시트가 없어요.
네, 제가 전좌석 통풍이라고 했는데 조수석엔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 참고해 주실 건 요거 뭐예요? 조수석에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고급 차에만 들어가는 요런 옵션들, 뭐 이쪽 옵션 다 설명드렸으니까 메모리 시트 안에서도 요 고급 세단들은 고급차로 오게 되면 요게 전동이에요. 요게 네, 헤드레스트가 전동으로 움직인다. 요것도 미리 참고하고 알고 계셔야겠죠. 남의 타, 남의 차를 타더라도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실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십칠만 삼천사백팔십삼 킬로미터가량 달린 모습 봐주시면 되고요. 눈앞에 보여지는 경고등 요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십칠만이라는 키로수가 이 차량에서 많은 게 아닌 게 지금 이 가격대에 요렇게 이 열 옵션 가지고 있는 차량은 사실 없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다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어야 더뉴 케이나인은 요 가격대에 나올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요거 다 가지고 이십만 킬로미터 언더 성능 보증 보험이 가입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더 안전하게 차량까지 구매하실 수 있다는 뜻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 같은 경우에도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 기능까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유보 기능, 순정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전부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합쳐지면 운전하실 때 굉장히 편하다고 저희가 늘상 만-, 말씀드리는 옵션이고요. 이 고급 세단이니까 앞쪽 뒤쪽 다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는 건 보셨고, 최신형 내비게이션 뭐 크게 말씀 안 드릴게요. 아래쪽에 전자기어봉이잖아요. 딸깍 한번 하면은 여러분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카메라 전부 다 변경되고, 뭐 연석 같은 거 보실 때 이렇게 양쪽 카메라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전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미션 튕김이나 이런 거 없는 건 저희가 당연히 확인해 놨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되고, 일 세대에서는 이 전자기어봉을 가져가기가 어렵잖아요. 요거는 전자기어봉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풀 오토 공조기 당연하니까 넘어갈게요. 작동 잘합니다. 볼륨 한번 들어볼게요. 볼륨 같은 경우에도 액튠 사운드, 그냥 기본 스피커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다. 액튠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참고해 주시면 돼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당연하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변경 당연히 다 들어가 있는 버튼 넘어가자고요. 디아이에스 확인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snow mode, around view 버튼, 아까 전동 리어 커튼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어요. 이쪽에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까지. 이천십칠 년형의 더뉴 케이나인 천사백구십만 원 옵션, 일 열 옵션은 얼추 비슷해요. 이 열 옵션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제네시스 디에이치랑 비교하시면 안 되는 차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기본적으로 후석에 들어가 있는 옵션 자체가 달라요. 제네시스 디에이치에서 뭐 파이니스트 에디션 요쪽까지 넘어가가지고 이 열에서 전동 시트, 통풍 시트, 뭐 디아이에스 이런 거 다 가져가 보자고요. 얘는 이천십칠 년형이라 따라올 수가 없는데 천사백구십만 원이라는 가격에 누리실 수 있는 차량이 이 녀석 한 대 있습니다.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우측 하단에 총비용 띄워놨으니까 저 금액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